얼굴이 어디 하는 거야? 옷 찍으려고. 아 진짜 나 얼굴 한 번만 찍어줘. 얼굴 잘 나왔어?
오늘 피부 톤 되게 좋아 보여.
오늘 화장했거든. 어제는 안 한 거고. <laughs> 어제 계속 마스크 쓰고 다녔잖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잘 나왔어. 이거 한번 보여줘. 커트. 그럼 언제요? 오월.
오월.
그때면 또 많이 간지러울 때 아닌가?
그러니까.
어, 간지럽다 그러니까 또 갑자기 간지러워. 선배님은 바로 이쪽으로 오시나? 나 근데 어제 피자 먹고도 아직도 소화가 안 되긴 해. 진짜 많이 먹었다.
어, 오늘 진짜 계피향이 많이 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실까요?
네.
와. 낮에 보는 모습이 또 다르지? 오늘 다 얼굴 아시는 분들이 올 거예요. 난 그, 이게 그렇게 먹고 싶은데.
그게 뭐예요?
먹을 수가 없어. 이거 트러플 포테이토.
아,
정말 이거 진짜 깍 오픈하면은 순삭.
이걸 먹으면 엄청 후회하겠지.
이게 식단하면 많아져요.
트러플 칩.
그래서 문제예요.
그리고 여기 이거 보면 안 먹고 싶은 와인이 없어. 봐봐, 집들이 선물할 때 완전 good choice. 그리고 양념 통닭이랑 어울리는 와인도 있던데.
묵은지 김치찜.
어? 어깨동무 와인 이거 저번에 먹었던 거다. 세상에.
묵은지 김치찜, 두부김치 와.
토마토 파스타, 뇨끼 그라탕이랑 잘 어울려.
이름을 잘 지어놓으신 것 같아요. 밑에 이런 거 없으면 모를 텐데.
어. 그러니까 설명을 진짜 잘하셔. 이거랑 어울리나 봐. 우와. 하나, 둘, 떡볶이를, 떡볶이를 한 세 개 시켜야 될 것 같아. 닭강정 네 개. 아, 우리 미리 주문해야겠다.
조금 역 너무 어두운 것
저희 떡볶이는 네 개랑 네.
네 개?
너무 양이 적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두 두 개, 그리고 닭강정 두 개.
네. 만두 두 개, 닭강정 두 개, 떡볶이 네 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메뉴가 더는 없는 거죠?
샐러드.
샐러드? 그러면 떡볶이 하나 줄이고 샐러드 두 개.
샐러드 두 개, 떡볶이 세 개, 닭강정 두 개.
네.
역광인데.
만두도.
만두 두 개.
나 근데 어제 피자 먹고도 아직도 소화가 안 되긴 해. 여기 왜 그러세요? 어? 뭐예요? 뭐 입에 뭐 났어요?
입에요?
어. 아, 뭐 먹었어요? <laughs> 뭐 먹었어요?
혹시나요?
어.
아까 버스에서 먹었는데 뭐 먹은 거지?
커트.
아니 근데 선배님도 맨발이야. 다들 왜
오늘 맨발에 처음
안 추워요?
아우, 배고파.
일이 잘 되긴 잘 됐나 봐요.
나 근데 어제 피자 먹고도 아직도 소화가 안 되긴 해.
샐러드 와인을 샐러드랑 어울리는 화이트 와인이 있고 만두랑 어울리는 만두 화이트 그리고 떡볶이랑 네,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드려 볼게요.
아, 그럼 순서대로 먹을까요? 어, 좋아요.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이거 근데 저희가 주문한 샐러드예요?
네.
어, 이거 부족하겠는데?
아니, 드셔보시고. <laughs> 포르투갈의 그린 와인입니다. 그래서 처음 드셨을 때 네, 엄청
어, 지금 굉장히 청량할 것 같아.
음, 예뻐, 지금.
청량한.
너무 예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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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그래서 이 그린 와인에 저희가 샐러드 소스를 막 무겁지 않게 그냥 white vinegar랑 오일 정도로만 했어요. 그래서 딥하게 마요네즈보다는 이런 가벼운 야채랑 같이 드시는 게 참 맛있습니다.
가 one, two, three야?
One, two, three.
아, one, two인 줄 알았어.
One, two. 커트. 우리 여성 크루들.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드레싱, 드레싱 빼고 먹어야 되는데. 음. 짠.
너무 예쁜데.
그냥
짠. 우리의 행복한 봄을 위하여.
위하여.
선비님을 위하여.
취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나 식단 중인데? 큰일이네.
맛있다.
음.
음. 사과향 확 나네.
여기가 이탈리아였으면. 여기가 이탈리아다.
되게 짜.
너무 맛있어.
음. 저희 만두랑 어울리는 만두 화이트 와인 드릴 거예요.
와우.
이탈리아 페코리노 품종의 화이트 와인이고요. 처음에 약간 산미가 있는데 그때 약간 짭조름한 만두랑 드시면 입안에서 순간적으로 되게 쨍해지는 맛이 있거든요. 그러다가 끝맛이 조금 묽은 편이에요. 그래서 기름기를 좀 깨끗하게 씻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되게 잘 어울려요.
그때 둘이 와서 메뉴들을 다 두 개씩 먹은 거예요. 런치 때.
하나씩.
그리고 두 시 반인가 세 시에 나갔어. <laughs> 위키드만 오면 이게 조절이 안 돼.
너무 좋아요.
너무 편안해서 그냥 눌러 앉아 계속.
<laughs> 너무 좋아요. 좋은 기운이 계속.
그리고 계속 선배님이 한 시간이면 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이면 이 테이블이 끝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테이블 회전이 빠르구나. 그냥 회전을 막는 게 나았어.
커트. 한대요? 아니, 요거 말소리 나오는지 궁금해.
아, 스피커.
스피커폰이 있어. 스피커 있어요?
이거 그냥 예, 여기 자체에서 그냥 내용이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어야 돼.
이거 진짜 맛있다. 되게 특이하다.
어떤 거요? 와인이? 어, 우리 이것도 짠 해야지.
우와.
그러면 이제 선배님이 한번 축사, 축사를.
건배사 요, 요쯤 와야겠다.
건배사, 축사, 건배사.
행복하세요.
한 입인데요.
커트.
어.
이거 먹고 빨리 이거 드셔보세요. 마셔보세요. 빨리 마셔보세요. 같이. 진짜 맛있어요. 어? 난 이게 더 잘 맞는다.
어.
뭔가 기름진 음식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뭔가 개운해.
되게 특이하네.
음.
가벼워서 좋아요.
진짜 끝맛이 묻네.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뭔가 끈적끈적거리는데? 이런 게 확 가요.
후까 후까.
네, 한 방에 그냥.
커트.
떡볶이랑 어울리는 레드 스파클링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어.
네. 매- 저희 떡볶이랑 닭강정 살짝 매콤한 스타일로 했거든요. 근데 드시면 매운맛이 조금 스르르 가라앉다가 얘가 가지고 있던 단맛이 쇽 하고 올라와요.
진짜 맛있어 이거.
네.
난 전 레드에서 스파클링이 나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원래 있어요?
네.
어, 우리가 잘 흔하게 보지 못하는 거구나.
오, 예쁜데.
어, 떡볶이 나와.
<laughs> 영롱한 떡볶이.
네. 이게 삼 인분 분량인데 좀 많이 해서 두 접시를 좀 나눠서 나온 거예요.
어, 감사해요.
일부러 큰 볼에다가.
근데 떡볶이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지금.
<laughs> 네, 닭강정 같이 드시면 됩니다.
맛있겠다.
어떡해. 진짜 오늘 치팅이다 치팅.
와우.
우와.
웬일이야.
우리 그럼 떡볶이를 한 입 먹고 그다음에 한 잔 먹어볼까?
향이 너무 좋다. 향이 너무 좋아요.
와. 아닌데?
어, 어떡하지?
짠짠짠. 떡볶이를 들고.
한 번도 안 먹었어요.
난 되게 자주 먹어요.
추적해봐. 오 개월 진짜 맞는지.
떡볶이 원래 잘 안 먹어요, 또.
추적해보래. 향이 되게 좋은데, 이거?
진짜 특이하다. 진짜 특이하다.
어째 스파클링이 나 레드에서.
근데 단맛의 스카, 스파클링이 아니어서 되게 특이한 것 같아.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먹방 같아요. 지금 먹방 같다고요. 식단 중인데? <laughs> 아니, 먹방 사람들이 이렇게 하던데 먹으면?
떡볶이 들어보세요.
이거 진짜 맛있네.
내가 이것 때문에 맨날 옷 때문에 빨간 거 빨간 거 진짜 타령을 한 거야. 이해가 되죠?
네.
음.
어, 아, 요즘에 엽떡 먹고 싶었는데.
이거 되게 특이한 맛의 떡볶이다.
매실로 만드셨대요.
응?
매실.
음.
아,
조미료 안 넣고.
뭔가 닭볶음탕 맛이 약간 나는 것 같은데 어, 되게 특이하다.
음.
와.
음.
대표님 이거 한 입 드시고 와인 한 잔 먹는 것도 찍을게요.
어, 이거를 한 입 먹고?
네. 배터리, 배, 배터리 없어지기 전에.
어.
토마토를 넣으신 거예요.
와, 맛있다.
토마토 진짜 맛있어요.
진짜 핑크원더의 런치 회식 이제 또 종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